하나 둘 셋 할까? 하나 둘 셋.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십니까?
저요?
네.
뭐가 좋을까요?
시원한 거? 뭐 있지? 나 이거 근데 실내에는 뭐가 안 많잖아. 신발도 살까 그냥? 신발도 살래? 근데 신발트가 그나마 없을걸 다른 거에 비해서? 야호! 뭔가 할 게 없다. 브이로거들은 다 되게 열심히 브이로그를 찍던데 넣을 내용이 하나도 없어.
아까도 계속 성공했는데 너가 안 봐줘가지고.
아, 내가 못 봤구나. <laughs> 아, 나 되게 잘 못 봐, 그런 거. 저번에도 그 레몬어민 때도 그냥 개 질주해가지고 그 레몬 못 봤잖아.
그때 오히려 약간 레몬이랑 나랑 도와줘가지고 뻘쭘해서 안녕하세요 하다가 아, 레몬 불러줘야겠다 하고.
맞아. 아, 장갑 껴서 못해. 개맑은데? 언니야. 누르지를 못해요.
이거
후방이요? 첫 번째 놀이기구 신밧드를 타러 왔습니다. 로자리아 진정리죠. 뭐 안 잃어버리게 조심해.
처음 타요.
첫 놀이기구. 개고생하고 첫 놀이기구.
그냥 이거 처음 타요.
아, 처음 타봐 신밧드?
어.
헐, 진짜로?
약간 줄이 항상 갈 때마다 길었어. 길고
아,
나는 그거를 탔어.
이거 훅 떨어져. 이런 겁니다.
그렇군요. <laughs> 시원하네요.
시원한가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긴 한데. 아, 나온다.
시꺼매.
개무섭게 나오는.
그니까.
헤헤. 저희 지금 뭐 했죠?
저희 사진 찍었어요.
맞아요. 모델이 너무 예뻐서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 사진 찍는데 아 진짜 100번 우려먹어달라는 이야기를 해야겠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각주가 참 이쁨.
그 영상에 따각따각 소리 진짜 많이 들어가겠네. 구두 이슈.
직원.
직원. 야, 근데 그거 직원 당하면 진짜 개 아파겠다. 선풍기를 쐬는 로자리아.
엄청 시원함.
오, 개 시원해. 어머?
엄청 더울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생각보다 안 더워. 나도 되게 더울 줄 알았거든?
어.
생각보다 안 더워.
미안해.
야미. 할 말이 강력하게 없다.
카메라를 켜면 할 말이 사라진다.
뭔가 약간 좀 없을 때는 되게 뭔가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없다고 생각하기 참 쉽지 않은 일이구만. 그녀를 담아. 최고로 이끈 그녀. 뽀비 뽀비 뽀뽀 삐뽀 뽀비 뽀비 뽀뽀 삐뽀 뽀비 뽀비 뽀뽀 삐뽀. 홀리. 오! 선풍기 가발 사태.
선풍기가 가발을 먹었어.
선풍기가 가발을 먹은 사건이다. 선풍기도 배가 고팠던 거지.
지금같이 구경시켜줘야 돼.
Hungry.
글로리한 색깔. 로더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한잔해.
약간 바바라 술 마시는 것 같은데?
나도 타락 좀 즐기자 이제.
아까 그 썰을 다시 풀어야겠다. 그 아침에 한 4시에 일어나서 그 5시 20분부터 계속 널 깨웠지. 근데 너가 중간부터 대답이 없어. 내가 엄청 불안했어 나는. 아, 안 일어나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가다가 진짜 그 1호선을 되게 급하게 갈아타고 갑자기 생각나는 거야. 내가 너한테 계속 삼각대랑 셀카 막 챙기라는 얘기를 했잖아. 갑자기 다 챙긴다 놓고 그러는데 파우치가 없는 거야. 난 그때 진짜 충격이었어. 근데 막 준비를 하고 상관없어 모르겠는데 안 한 상태였으니까 난 늘 준비를 다 가서 하는 타입이거든. 그래가지고 씨 조졌는데 하고 개봉역에서 내려가지고 바로 그냥 택시를 잡았어. 그 택시 아저씨한테 막 그냥 조금 빨리 가주실 수 있을까요? 하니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중요한 걸 두고 왔어요 이랬어.
그래서 이제 잘 도착을 해가지고 멍청 비용 25,000원 깨지고 그러니까 9시까지 준비를 끝내려고 7시에 도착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9시 40분에 도착을 했다. 어, 스트레스. 자랑. 제 애인이에요, 여러분. 어? 묻었어?
No! God, please, no! No! No!
레게로 이름을 또 사고치다.
뭉치야.
이름에 사고침.
갈수록.
난 아까 자랑하던 거 계속. 여러분, 제 애인이에요. 잘생겼죠? 이쁘죠? 이거 봐요. 지금 같은 사람이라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정빨이노. 아, 저 고정 아니에요, 고정.
실물도 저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100% 가공.
실물도 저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임멜론의 매력을 알려야 돼. 트위터 아이디 여기. 따라란. 야. 짜잔. 자, 커플로 사왔어요. 이거는 지대 귀여운 점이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할까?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너무 귀엽죠? 예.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laughs> 장악당했네, 내 채널. 이걸 토끼가 뺏게 돼. 어쨌든 짱 귀엽습니다. 울리는 모두 친구. 맞아요. <laughs> 아, 일칠 것 같아. 그만 가지고 놀아야겠다. 이따 뵙시다. 짠. 야, 이것 봐!
와, 아니 웨이브가 다 엉켰는데?
정리하니까 좀 괜찮아졌어. 여러분, 여러분은 자이로 스윙 탈 때 되도록이면 모든 소품을 다 버리고 타십시오.
머리를.
이게 날아가기 직전이었던 모자. 다운크루즈 앞머리. 겨우겨우 재정비를 했다. 아까랑 느낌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좀 원래 상태로 돌아왔는데 잘 가서 떨어져.
근데 아까 진짜 직후엔 개심했어.
맞아. 특히 너가 진짜 머리 분리되고 웨이브에도 다 분리돼.
<laughs> 진짜 오싹했어. 그 달비가 떨어져 나가는 그 느낌이.
아, 이제 죽나 보다.
와. 모자가 이게 이렇게 생겼잖아.
응. 어.
그 안으로 공기가 들어오면서 붕 뜬 거야, 갑자기.
아니, 공기가 들어오는 것까지 느껴질 정도면 얼마나 셀
진짜 개무서웠어. 난 너무 공포였고, 그 상황이. 난 공포 그 잡채였고.
그냥 건조하네.
<laughs> 이거 찍자. 한잔해. 한잔해. 뭔가 색 바뀌어야 될 것 같다.
아, 얼음, 얼음.
반대로 보여줘. 스마일. 짜잔.
아니, 이거 너무 실실 쪼개는 게 게이야 같이 생겼어.
게이게이야.
게이야.
미치고 팔짝 뛰다.
셔.
오! 머리 뜯겼어.
응. 셔.
셔? 그거 뭐였지?
블루레몬 셔벳?
심해. 오늘 하루 빠른 총평.
힘들다.
솔직히 교복이었으면 이렇게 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졸리다.
둘 다 의상이 너무 빡세.
응. 먹어볼래?
아. 셔. 상당히 셔. 딸기 맛있어요, 여러분. 딸기 드세요. 다 놀고 정신 차리고.
아, 집에는 가야지.
맞긴 하지. 여기서 지 죽을 순 없으니까.
아무도 안 내. 손이 요만해.
어, 맞아.
박스는 위험하네.
망고 그거 젤리를 못 집어, 애가.
너무 귀여워.
진짜 세상 큐티.
집에 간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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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home, home. Home. 집.
개별.
그게 심연 같기도 하고 요크셔 테리어 그거 같기도 해.
심연, 심연, 산.
신발이 벗고 싶어요.
저도요.
으악, 으악. 빠른 퇴근. 빠퇴, 빠퇴.
빠테. 근데 진짜 지금 컨디션 때문에 지금 빠테 안 하면 지릴 것 같긴 해.
어, 맞아. 우리 나중에는 꼭 그러니까 그 달의 약속을 좀 안 잡고 만나자.
어.
좀 에너지 충전을 해야겠어.
이번에, 응, 넌 주말에 콜을 다 나가고, 나는 주말마다, 난 주말마다 밤을 샜어.
너 지금 밤샜잖아.
브이로그 문제야.
아유, 둘 다 그냥 하루 왼쪽이 왼쪽?
오늘 한번 사진 한 번만 찍자.
그래. 오늘 브이로그 끝. 안녕.